쥐띠 36년생 당뇨 혈압이나 기침을 조심하자. 48년생 자녀와의 거리를 가깝게 해보자. 60년생 의기소침해질 수 있으니 당당해지자. 72년생 교육적인 부분에서 돌파구를 찾아보자. 84년생 배우고 가르치는 것이 가장 기쁜 생활이 된다. 96년생 동료들의 협조로 중간 역할이 잦아진다. 소띠 37년생 금전을 아껴 쓰고 낭비 없는 생활을 한다. 49년생 엄격한 건강관리에 최선을 다한다. 61년생 명예가 유지되며 수입도 따른다. 73년생 매사 뜻대로 되지 않는 일이 없다. 85년생 벼슬도 오르고 진급도 할 수 있다. 97년생 정치 경제 분야에서 인정받는다. 호랑이띠 38년생 친구들과 연락도 하고 수다도 떨어보자. 50년생 타인보다 자기 자신을 생각해보자. 62년생 남녀를 막론하고 인간관계를 조심하자. 74년생 외형을 확장하는 데 있어 신중을 기하자. 86년생 새로 맞이하는 사람을 주의하자. 98년생 시각과 문예계통에 관심을 가져보자. 토끼띠 39년생 지나친 자존심과 고집은 건강에 방해된다. 51년생 보여주기 위한 허세보다 실리를 챙기자. 63년생 수입보다 지출이 많아지니 유의하자. 75년생 봉사활동으로 희생도 감내하자. 87년생 친구나 후배와 어울리기보다 실속을 챙기자. 99년생 평소하는 취미생활에 관심을 기울이자. 용띠 40년생 근엄하고 의욕적인 자세를 갖는다. 52년생 의무감과 책임의식이 앞장선다. 64년생 외형보다 실속을 챙기자. 76년생 성실한 일 처리로 나은 대우를 받는다. 88년생 업무량이 과다할 수 있으니 조절하자. 0년생 남녀 연애는 순조롭게 이루어진다. 뱀띠 41년생 혼자만의 시간도 즐기도록 하자. 53년생 자녀들과 전화하고 소통하자. 65년생 경제적 투자와 이해관계를 조심하자. 77년생 경제적 거래와 금전대차 관계를 조심하자. 89년생 착각이나 실수 발생을 주의하자. 1년생 기복이 있으니 마음을 수양하자. 말띠 42년생 불로소득과 노익장을 과시한다. 54년생 부부간의 상호협조가 원만하다. 66년생 이기적인 욕심을 주의하자. 78년생 윗사람의 도움으로 권익이 주어진다.
90년생 업무 성과도 탁월하고 실적도 두드러진다. 2년생 학업의 날로 발전하고 경쟁력도 좋아진다. 양띠 43년생 정직과 청렴을 신조로 존경을 받는다. 55년생 조금씩 쌓아 크게 이루는 재산 형성을 도모한다. 67년생 정부 시책과 시대성 사업으로 호황을 누린다. 79년생 지위가 향상되고 권위가 당당해진다. 91년생 상사의 총애를 받고 진급할 수 있다. 3년생 근면 성실하게 노력하고자 한다. 원숭이띠 44년생 건강하면 사업 일선에서 물러나지 마라. 56년생 일확천금과 불로소득의 투기성이 있으니 조심하자. 68년생 새로운 아이디어로 경쟁력을 확보하자. 80년생 기대했던 일에 때맞춰 일거리가 주어진다. 92년생 사업에 종사하는 사람과 인연이 있다. 4년생 명석한 두뇌의 기억력까지 좋아진다. 닭띠 45년생 규칙적인 생활로 건강이 좋아진다. 57년생 정상적인 수입으로 경제 사정이 좋아진다. 69년생 가계에도 경제적 여유가 생긴다. 81년생 상거래와 기업 경영이 일취월장한다. 93년생 신용과 정확성을 인정받는다. 5년생 근면과 성실함으로 실력이 향상된다. 개띠 34년생 잔병에 장사 없으니 늘 관리하자. 46년생 인생은 혼자이니 고독을 즐기자. 58년생 과도한 책무가 어깨에 있으니 힘을 내자. 70년생 긴장과 의무감 책임의식에서 권위욕이 앞선다. 82년생 업무량이 과대하고 중책을 수행한다. 94년생 책임이 막중하니 긴장을 유지하자. 돼지띠 35년생 친구와 더불어 시간을 가지며 즐기자. 47년생 주변인들과 교류로 노익장을 과시하자. 59년생 철저한 체력 관리로 건강을 자랑해보자. 71년생 생산이 증대되어 약진의 기회를 잡는다. 83년생 늘 사업의 꿈을 꾸니 아이디어를 만들어보자. 95년생 동료나 선배들을 배경으로 실력 발휘한다.